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시간은 요한복음 설교 마흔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죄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 한번 따라서 합니다. 죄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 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셨죠. 출애굽한 다음에 두 가지 매우 중요한 관점이 있어요. 그건 첫 번째로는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에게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람에 대하여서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지키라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면 오 계명부터 마지막 십 계명까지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고 아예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여러분, 십계명 잘 지키고 계십니까? 오늘 아무 대답이 없군요. <clears throat> 오늘 저녁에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우리들의 마음도 십계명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또 지키는 그런 장면입니다. 사실은 한편으로 보면 우습게 표현했지만 십계명을 어기는 것보다는 지키는 것이 쉽다. 제가 가끔 그런 표현을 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십계명을 어긴다는 것은 엄청난 죄책감을 수반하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큰 죄악인 것을 알죠. 그래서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지키지 않는 것보다 더 쉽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원래 법이라고 하는 것이 지키는 것이 지키지 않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이죠. 사실 십계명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 제칠 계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간음 중에 한 여자가 끌려와서 예수님 앞에 시험거리로 내어 놓았습니다. 지금 한 줄로 이야기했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 전체를 다 말한 것과 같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이 학자들의 견해가 조금 갈립니다. 실제로 이 여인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을까? 아마 이건 조작된 것일 거다라는 그런 썰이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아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볼 때 이 여인이 실제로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것, 것은 사실이다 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뭐 초점은 좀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지만 초점은 그곳에 있지 않아요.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 삼 절부터 육 절 상반절까지를 보면 이 장면을 한번 볼까요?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함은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아멘. 자, 이 율법에, 율법대로 한다면 대체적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여자가 약혼한 여자로 이해를 많이 합니다. 남편, 거의 남편과 방불한 사람이 있는 그 남자가 있는 여자를 말해요. 그러면 이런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히면 어떻게 하면 돼요? 돌로 쳐 죽이면 돼요. 어, 제가 강단에서 너무 쉽게 말을 해서 <laughs> 죄송해요. 돌로 쳐 죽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이에요. 이건 유대 사회의 일반적인 일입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는데 두말할 것도 없어요. 돌로 쳐 죽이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어 있고, 그런데 웬일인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서기관들은 율법을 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주로 바리새파에 속해 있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상당히 유대인들에게 영향력 있는 인물이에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웬일인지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지 않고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 앞에. 그리고 묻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말함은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이제 그동안 요한복음 우리들이 말씀을 쭉 살펴봤지만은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들 앞에 전하신 말씀과 병자를 고치신 일들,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다 살펴보면 예수님은 생명을 몹시 사랑하시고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을 돌로 쳐 죽이는 것은 모세의 율법에 적합한 일이었기 때문에 과연 이 사이에서 예수님이 어떤 판결을 하는지 어떤 의견을 낼는지를 유심히 보고 있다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올감해서 시비를 걸고자 하는 그들의 의도가 분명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땅에 글을 쓰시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제가 이 영화 제목을 모르겠는데 예수님 일대기를 다룬 영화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 일대기를 다룬 영화를 제가 광주에서 목회할 때 교회 우리 청년들하고 같이 가서 영화를 봤는데 예수님이 땅에 뭐라고 쓰는 거예요. 같이 간 청년들이 저한테 묻습니다. 목사님 뭐라고 썼어요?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안다냐? 누구도 몰라요. 사실은 뭘 썼는지 잘 모르겠고 얼른 지나가가지고 뭐 한글도 아니고 아무튼 뭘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만 모르는 게 아니라 누구도 모릅니다. 그래 내용이 뭔지를 몰라요. 예수님께서 땅에 무슨 글을 쓰셨는지 물론 학자들은 자기 주장이 다 있으니까 학자들 간의 견해 차이 또 논란은 분명히 있지만 분명하지는 않아요. 분명하지 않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른다, 말할 필요가 없다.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앞서 언급한 대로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글을 땅바닥에다 쓰셨는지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여기서 먼저라는 단어를 유심히 봐야 돼요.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 제가 예수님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나 사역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모세의 율법이라든지 당시 관습이라든지 이런 데 정통하셨는지 참 놀라울 뿐이에요. 신명기 말씀을 보면 신명기 십칠 장 이 절로 칠 절 사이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간음을 한다든지 혹은 우상을 숭배한다든지 이건 다 제가 앞서 언급한 대로 십계명을 범하는 거예요. 간음하는 것도 우상을 섬기는 것도 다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금한 일이거든. 그런데 그렇게 간음을 한다거나 우상을 숭배하다가 현장에서 잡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죄를 물을 때 반드시 필요한 필요 충분 조건이 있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탁 찍어버리면 끝나. 현장에서 찍으면 이건 진짜 뭐 봐라, 찍으면 돼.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잖아요. 뭐가 필요할까요? 증인이 필요해. 증인. 증인은 두 명 혹은 세 명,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물론 그 사람들도 짜고 하면 할 말이 없지만은 어찌되었든 필요 충분 조건은 간음하다가 이 사람이 간음죄가 있다고 고소하려면, 그리고 이 사람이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지었다고 고소하려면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범죄한 사람을 끌어내어 가지고 그들은 돌로 쳐서 죽이니까, 돌로 쳐 죽일 때 누가 먼저 돌을 드느냐? 증인 역할을 한 사람. 자기, 자기가 현장으로 그것을 목격했다고 말한 그 증인이 먼저 돌을 들어, 먼저 돌을 들어가지고 치게 되어 있다고 말해요. 먼저. 이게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 십칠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 남자나 여자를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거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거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면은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간음하다가 이 현장에서 잡힌 이 여인은 그 죄를 물으려면은 돌로 쳐 죽여야 되니까 먼저 누가 돌을 들어서 쳐 죽여야 돼요? 데리고 온 사람, 현장에서. 이 여자가 내가 간음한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그 사람이 먼저 돌을 들어가지고 먼저 때리는 거예요. 그럼 먼저 때리면 아, 그것이 신호가 되어져 가지고 저 여자는, 저 남자는 죄 지은 남자다, 죄 지은 여자다. 그러니 그들을 벌하자 하고 그 자리에 있는 백성들이 돌을 던져서 때려 죽이는 거예요. 매우 잔인하죠. 왜 그럴까요? 이렇게 법을 잔인하게 집행함으로 법을 세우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시잖아. 먼저 돌로 치. 이건 모세의 율법에 기록하고 있는 대로 먼저 돌을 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근데 우리 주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한 이해가 학자들마다 갈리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아마 예수님께서 조작된 사건인 것을 간파하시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다라는 학자들의 견해가 있는 거예요. 뭐 그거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 결과가 중요해요. 결과적으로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다시 땅에 무언가 글을 쓰시는데 하나 둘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결국 예수님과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만 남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장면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이 여인이 실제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왔을까? 그렇지 않았을까? 저는 전자로 봐요. 실제로 이 여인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을 것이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두려워서 벌벌 떠는 그 여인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본문 십 절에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리고 십일 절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 미루어 볼 때 이 여인은 분명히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의도가 뭐냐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의도가. 뭐 오늘 설교를 길게 하지 않으니까. 팔 절에 등장한, 이 팔 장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여인은 좀 은유적인 표현을 포함해서 갈아입을 옷이 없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왜냐하면 죄 지은 상태 그대로 끌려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을 예수님 앞에 두고 자신들의 옷이 깨끗하다고 갈아입을 옷은 자기들에게 분명히 있다고 나섰지만 정작 그들 자신도 갈아입을 옷이 없는 죄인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정죄하는 일은 매우 조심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죄에 대하여 용인한다든지 죄에 대하여 방임한다든지 그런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이 여인을 간파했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리고 따라서 합시다. 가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미 이 여인의 죄를 주님은 간파하신 거죠. 그렇지만 이 여인을 고소했던, 예수님을 시비 걸려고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을 정죄할 자격을 갖추지 못한 죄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깨끗한 용서의 옷을 입혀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심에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의롭다 하심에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우리를 의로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깨끗한 용서의 옷을 입혀주셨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주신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누구냐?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입혀주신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이에요. 용서는 오직 주님께서 결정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값없는 은혜로 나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간음한 여인을 끌고 온 서기관과 바리새인일 수도 있고 여인일 수도 있습니다. 공통점은 뭐예요? 그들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입을 옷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입을 옷이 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다 죄인. 예수님께서는 그런 나, 죄인인 나를 위해 오셨고 죄인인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의롭다 하심이라고 하는 옷을, 용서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든 죄를 용서받은 과거 죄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믿음에 대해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설교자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구원받은 믿음에 대하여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은 그때마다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아멘을 하시면 돼요. 뭐 그때마다 아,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건 아니에요. 어, 저는 우리 중에 어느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리에 이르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의 자리에 이르기 위해서 끊임없이 구원받는 믿음에 대한 설교를 아마 제가 강단의 생명이 주어지는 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주어지는 한 멈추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달라요. 김 목사가 하는 그 구원받은 믿음에 대한 설교에는 여러분이 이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아멘하고 확신하면 되는 것이고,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들의 믿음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가져야 할 믿음의 중요한 자세는 구원에 도달하기 위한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겁니다. 십계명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에요. 십계명이 누구에게 주어졌습니까? 십계명이 주어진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입니다. 출애굽은 영적으로 구원받은 사건이에요. 홍해를 건넌 것은 영적으로 세례받은 것이라고 이해를 합니다. 세례는 성령 세례, 구원의 포착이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저와 여러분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거예요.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다시 말하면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그들, 출애굽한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심으로 너희가 내 백성인 것이 이 계명을 지킴으로 분명하고 확실하게 드러난다 하는 거죠. 그러니 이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내가 천대까지 복을 주겠다. 만약에 어기면 삼, 사대까지 벌을 주겠다.
징계와 축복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는 자에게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룩하고 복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수반한 사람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을 주는 거예요. 구원받은 복에 더하기 더하기 곱하기 곱하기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한 사람을 어떻게 할까요? 가차없이 매를 때립니다. 두 가지 사인이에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라고 하는 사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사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든 죄를 용서받은 과거 죄인이에요. 죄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은 혹여라도 죄의 가치를 무시하거나 죄를 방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로 인하여 사망의 길을 걷는 나를 구원해 주셨음을 감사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바라보시면서 나의 삶을 기대하셔요. 내가 너에게 옷을 입혀 주었다. 그 옷에 적합한 삶을 살아다오 요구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장에 등장하는 이 여인에게도 바로 그 진리를 깨우쳐 주는 거예요. 이 여인은 아마 일생 동안 뭐 그 뒤에 이야기가 나오지 않지만은, 혹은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라고 뭐 학자들 간의 견해가 왕왕 주고받기는 하지만은 저는 그런 마음을 가져요. 이 여인은 일생 동안 우리 주님께서 입혀주신 그 의롭다 하심의 옷을 입고 우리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헌신했을 것이다. 이게 우리들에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죄인을 용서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과 용서받은 나의 삶에 대한 책임을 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알아야 돼요. 제가 몇 주 전에 설교를 했잖아요. 성도의 자기 정체성. 내가 누군가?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으니 나의 삶을 통해 그 하나님을 찬양해라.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느냐? 이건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죄인을 용서하시는 예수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극단의 예를 우리가 살폈는데, 뭐 우리가 이런 죄를 짓고 이런 죄를 가지고 죄 자체를 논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죄인된 나를 용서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생각하면서 믿음을 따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않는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